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컴퓨터 일반 가틀집 강좌입니다. 자, 먼저 백사십일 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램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우리가 이제 주기억장치를 살펴보면 어, 에스램이다 라는 것과 네, 디램이다 라는 걸로 우리가 구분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특징적인 것을 본다면 디램이다 라고 하면 콘덴서의 원리를 이용을 한 것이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제 리프레시 타임이 필요하다, 재충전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게 핵심적인 내용이 되겠죠. 에스램은 이제 캐시에서 네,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에스램이 더 좋은 거죠. 자, 접근 속도도 더 빠릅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더 고가입니다. 라는 거고, 내용은 플립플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일까라는 거고, 램이기 때문에 읽기와 네, 또 쓰기가 가능한 거죠. 에스램이 디램보다 구조가 간단하다 그랬는데 더 간단할까요? 네, 더 복잡하게 되는 거죠. 에스램은 리프레시 작업이 없기 때문에 디램보다 처리 속도가 더 빠릅니다. 전원이 공급되는 한 지속적으로 기록된 자료가 유지가 된다. 전원이 공급되는 동안에만 아, 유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이 번입니다. 백사십이 번입니다. 하나의 입력 정보를 그랬습니다. 하나의 입력 정보를 와서 여러 개의 출력선으로 이렇게 이제 표시한 것이 무엇이냐라는 거죠. 자, 이게 무엇인가요? 네. 그리고 이제 이 중에서 이제 어떤 선택선을 이용을 할 것이냐, 어떤 출력선을 이용을 할 것이냐 해서 이렇게 이제 선택선이 있게 되는 거죠. 출력이 이제 하나, 둘, 셋, 네 개다 그러면 선택선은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의 입력 정보를 가지고 여러 개의 출력선 중에서 어떤 걸로 내보낼 것인지를 결정하는 것, 이게 바로 뭐가 되나요? 디멀티플렉서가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다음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백사십삼 번입니다. 자, 네트워크에서 일 비트의 parity 비트를 사용해서 데이터 전송 오류를 검출하려고 합니다. 일 바이트 크기의 데이터 A, B, C, D, E 다섯 개를 전송을 했는데 그 중에서 두 개의 데이터에서 이제 오류가 발생을 했다라는 거죠. 나머지는 정상적이다. 다음 표에서 오류가 발생된 두 개의 데이터는 무엇이냐라고 그랬습니다. parity죠. 근데 parity는 무슨 방식이 있어요? 네, 짝수 방식이 있고 또 홀수 방식이 있죠. 그러면 무슨 방식인지 지금 안 알려줬죠. 그러면 우리가 일의 개수가 짝수개인가 라는 걸 따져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얘는 어떠세요? parity bit 포함시켜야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되죠. 일의 개수, 일의 개수를 따질게요. 네, 일의 개수. 그 다음에 얘는 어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되죠. 얘는요, 하나, 둘, 셋, 넷, 네 개가 되는군요. 얘는 다섯 개가 되는군요. 얘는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는군요. 자, 얘는 홀수고, 얘는 짝수고, 짝수고, 네, 또 홀수고, 짝수고 이렇게 된다 그죠? 몇, 몇 군데에서 오류가 발생이 됐다? 바로 두 군데. 그러면 딱 봤더니 두 군데 홀수가 나오는군요. 그럼 우리는 아, 얘는 짝수 parity 방식이고 홀수가 된 이 두 개의 부분에서 오류가 났구나. 이렇게 이제 판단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오류가 발생됐다라는 것은 A와 D군요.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자, 백사십사 번입니다. 프로세서의 입력 동작이 실행될 때 인터럽트 구동, 인터럽트 구동, 어, 입출력의 순서가 올바른 것은 하고 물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이제 제일 먼저 어떤 내용일까요? 자, 프로세서가 입출력, 음, 모듈로 읽기 명령어를 보냅니다. 읽어와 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입출력 모듈은 주변 장치로부터 이제 데이터를 먼저 모아야죠. 읽습니다. 네. 그동안에 프로세서는 이제 다른 일을 수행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어, 모았다. 그러면 이제 프로세서한테 알려야죠. 프로세서한테 인터럽트 신호를 보냅니다. 네. 그리고 나서 이제 프로세서가 그럼 데이터 줘라고 이제 요구를 하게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이제 아이오 모듈이 데이터를 이제 전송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자, 이런 순서대로 되어 있는 걸 찾으면 되겠습니다. 백사십오 번입니다. 부팅을 할 때 롬에 있는 네, 바이오스가 하는 일이 아닌 것은 그랬죠. 자, 부팅이다. 그런데 여기에 콜드 부팅이다 라고 적어져 있죠. 이거는 이제 본체가 차가워진 상태에서 컴퓨터를 켜는 것을 우리는 콜드 부팅이다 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웜 부팅도 있어요. 그거는, 어, 본체가 따뜻한 상태에서 킨다. 컴퓨터를 사용하고 있는 중간에 컴퓨터를 껐다가 키는 거죠. Control Alt Delete를 눌러주면 여러분 재부팅을 할 수가 있죠. 그런 건 또 웜 부팅이다 라고 합니다. 자, 롬에 있는 바이오스, Basic Input Output System이 하는 일이 아닌 것은 그랬습니다. 대표적으로 하는 것은 피오에스티죠.
On self test, 그 다음에 네, 시스템에 대한 초기화, bootstrap loader입니다. Bootstrap loader load. 아, 사 번에 있는 CMOS setup이다 라는 것은 하드웨어적인 어, 환경을 맞추는 거예요. 하나의 예로 여러분이 하드디스크를 새로 교체를 했어요. 그러면 이제 컴퓨터가 인식하는 하드디스크인지 확인해 봐야 되겠죠. 그랬을 때 어, CMOS 환경을 해서 하드웨어를 신고하는 거죠, 컴퓨터한테. 그렇게 환경 설정할 때 하는 것이고요. 특별한 사정이 있을 때. 근데 이제 여러분이 우리가 뭐 컴퓨터를 직접 어, 이렇게 막 다루지 않으면 거의 손댈 일이 없는 부분이죠. 조립에 있으신 분들, 어, 컴퓨터 뭐 에이에스 쪽에 있으신 분들이 주로 다루는 부분이고요. 얘는 이제 우리가 거의 다루기는, 다루지는 않을 거예요. 거의가요. 그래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 네, 백사십육 번입니다. 버퍼링과 spooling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자, spooling이다 라는 것은 우리가 어, 인쇄 프린터 할 내용들을 어, 이곳에 이제 모아두었다가 처리하는 것을 말을 하죠. 그래서 어, 여기에 이제 어, 프린터로 보낼 파일이 뭐 만 개가 있다. 그럼 spooling이라는 공간에다가 어, 마련을 한 다음에 여기서 하나씩 건네주는 그런 방식이 되죠. 이 spooling은 누가 관여를 하냐면 운영체제가 관여를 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소프트웨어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얘는 어디에 저장이 되냐? 보조기억장치 이제 하나의 예로 하드디스크에 저장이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일 번에 뭐라고 써졌나요? 버퍼링은 저속의 입출력 장치와 고속의 씨피유 간의 속도차를 해소하기 위해서 나온 방법이다. 임시 저장 자료를 일반적으로 폭넓게 버퍼링이다 하고 있습니다. spooling은 어떤 작업의 입출력과 다른 작업의 계산을 병행 처리하는 기법이다. spooling에서 이제 프린터로 넘겨주기 때문에 이때 씨피유는 다른 일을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외부에서 봤을 때는 얘는 인쇄하면서 또 다른 일도 하고 있구나, 병행 처리를 하고 있구나 그렇게 느끼는 거고요. 버퍼링은 하나의 레코드를 읽어서 씨피유가 그것에 대한 작업을 시작함과 동시에 입출력 장치가 필요한 레코드를 미리 읽어서 버퍼에 저장해 둔다라고 그랬고, 버퍼링은 자, 버퍼링은 보조기억 장치를 버퍼로 사용한다라고 그랬는데 보조기억 장치가 아니라 임시 보관하는 장소 램이라는 곳을 이용합니다. 램은 어때요? 메인 메모리, 즉 주기억 장치 중에 하나가 되죠. 그래서 틀린 것은 사 번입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기억장치에 기억된 정보를 액세스하기 위해서 주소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기억된 정보의 일부분을 이용해서 원하는 정보를 찾는 것. 우리가 이제 보통은 백 번지에 뭐 홍길동이라는 데이터가 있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건데 얘는 뭐냐? 홍길동 좀 찾아주세요. 그러면 자, 찾아주는 거, 이렇게 내용을 가지고 찾는 거, 이거를 뭐라고 이야기를 하나요? 바로 연관 메모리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정답 이 번이 되겠습니다. 백사십팔 번입니다. 다음 수식은 이진수 y의 값은 그랬습니다. 자, 우리가 이런 거죠. A 더하기 음, B를 하면 C가 나옵니다. B를 어떻게 구하나요? 예를 들어서 오 더하기 네모를 하면 십일입니다. 그럼 네모는 어떻게 구하나요? 십일에서 오를 빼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조금, 음, 복잡할 수 있으니까 빠르게 우리가 이제 구하는 방법은 이게 지금 일의 보수 방식이다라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가 일인 걸로 봐서 얘는 마이너스다라고 알 수가 있고, 얘의, 음, 어, 원래 값은 무엇일까 한번 볼까요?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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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영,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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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 팔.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십일이라는 뜻이죠. 자, 얘는 뭔가요? 반전 영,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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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네, 해주면 일, 이, 사, 팔, 십육, 삼십이인가요? 마이너스 삼십이라는 소리군요. 결론은 마이너스 십일 더하기 어, 네모를 하면 마이너스 삼십이인데 네모는 얼마입니까? 그럼 마이너스 삼십이 더하기 십이를 해주면 얼마가 되나요? 이십일이 되나요? 네, 이십일이 되는군요. 그래서 결론은 이제 마이너스 이십일이 되는데 이게 지금 일의 보수니까 어, 일, 이, 사, 팔, 십육, 삼십이, 육십사, 백이십팔. 마이너스 이십일을 표현하기 위해서 플러스 이십일을 표현을 해주면 십육하고 사하고 이렇게 해주면 이십일이 되는 거죠. 자, 마이너스 이십일을 표현하기 위해서 일의 보수니까 반전해주면 되죠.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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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일, 영, 일, 영 이렇게 표현된 걸 찾아주면 되는군요. 되었나요? 그러면 정답이 이 번이 나오죠. 다음 문제입니다. 다음 중 중앙처리장치 내에 존재하는 레지스터가 아닌 것은 그랬습니다. 백사십구 번입니다. 다음 중 중앙처리장치 내에 존재하는 레지스터가 아닌 것은 레지스터에 대해서 물어봤죠. 씨피유는, 음, 씨피유는 연산장치가 있고 내부에 제어장치가 있고 또 레지스터가 있습니다. 또 버스가 있다. 이렇게 버스도 구성이 되어 있죠. 네, 그러면 이제 첫 번째 보면 피씨다라는 거는, 어, 이제 다음에 실행할 명령어의 주소를 기억을 하게 되는 거고, 명령 레지스터는 현재 수행 중인 명령어를 기억하는 거고, 에이씨씨다라는 것은 어, 누산기로서 현재 수행 중인 연산의 결과를 이제 일시적으로 기억하는 거죠. 이런 레지스터가 있는 거고, 사 번에 멀티플렉서다. 예, 멀티플렉서다. 여러분 어디서 들어봤어요? 그죠? 조합 논리회로냐, 순서 논리회로냐, 이쪽에서 이제 나왔던 내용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틀린 것은 바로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